지금 셋째 마당 1장 진행하고 있고요. ViewPager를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ViewPager의 기본적인 동작까지는 우리가 해봤고요. 우리가 이제 두 가지를 더 해볼 텐데, 하나는 아래쪽에 indicator라고 해서 지금 몇 번째 fragment가 보이는 건지를 간단하게 여기 표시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상단에 버튼을 눌렀을 때 우리가 꼭 탭처럼 첫 번째 누르면 첫 번째 fragment가 보이고, 두 번째는 두 번째, 세 번째는 세 번째 fragment가 보이도록 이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능까지 한번 붙여보도록 합니다. 자, 우리 왼쪽에 프로젝트 영역을 열고요. 자, Gradle script의 두 번째 build.gradle을 엽니다. 자, 그 indicator라고 하는 거는 외부 라이브러리로 많이 만들어져 있고요. 뭐 개발자가 다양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가보면 dependencies라고 있는데, 여기 안에다가 우리가 외부 라이브러리를 추가로 더 사용하고 싶으면 여기다 넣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implementation이라고 하고요. 여기 한 칸 띄우고 외부 라이브러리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circle indicator라고 하는 라이브러리를 한번 써볼 텐데요. 자, me.relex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점, 자, circle indicator 라고 하고, 자, 이게 2.1.4. 자, 이게 점이 아니라 콜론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한번 추가를 해보고요. 자, sync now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이 라이브러리가 사용할 수 있으면 네, 가져와서 사용할 수 있게 준비를 해주겠죠. 자, 이렇게 추가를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activity main.xml로 갑니다. 자, activity main.xml로 가서 우리가 만들었던 이제 화면을 보게 될 텐데요. 이 화면에 보면 여기 이 지금 아래쪽이 이제 fragment가 보이는 영역이에요. 이 fragment의 아래쪽에다가 그 indicator를 보여줄 텐데, 이제 fragment가 보이면 그 위쪽에 항상 얘가 보여야 되겠죠. 그래서 항상 보이는 거니까 중첩해서 올릴 겁니다. frame layout이라고 하는 걸 쓰면 중첩해서 올릴 수가 있죠. 한 번에 하나씩만 보여주는데, 만약에 마지막에 올린 게 있으면 마지막에 보여주는 거고요. 마지막에 올린 게 영역을 요것만 차지하게 하면 밑에 있는 것도 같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frame layout을 이용해 보자. 그럼 이 pager라고 하는 게 지금 들어가 있죠. 이 pager라고 하는 거가 들어가 있는 영역을 frame layout으로 먼저 잡고요. 그 안에 pager를 넣고 그 아래쪽에다가 indicator라고 하는 거를 넣어줄 수 있습니다. 거기 넣어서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 frame layout을 한번 추가를 해봅니다. frame layout을 자, pager하고 똑같은 레벨에 한번 추가하고요. 이 frame layout의 위치를 한번 잡아보도록 합니다. 우리 pager가 위치를 잡던 거하고 똑같이 잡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연결선을 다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자, 연결선을 연결해서 위치를 잡고 그 다음에 자, 가로 크기와 세로 크기를 자, 0dp로 설정을 하고요. Height도 0dp로 이렇게 설정을 합니다. 그럼 이렇게 위치를 잡았죠. 그럼 pager를 이제 frame layout 안쪽으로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자, frame layout 안쪽으로 집어넣는데 frame layout이니까 얘는 layout width와 height가 이제 match parent로 바뀌면 되겠죠. 자, match parent 없으니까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match parent로 해서 부모 레이아웃인 frame layout을 꽉 채우도록 만들고요. 자, height도 match parent로 해서 이렇게 그 안에 들어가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다가 자, circle indicator라고 하는 거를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circle indicator라고 하는 게 추가가 돼야 되는데 circle indicator는 우리가 태그를 직접 입력을 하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자, 코드로 한번 가볼까요? 자, 코드로 가서 여기 보면 자, XML 코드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frame layout 안에 view pager 2라고 하는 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러면 그 아래에다가 자, circle indicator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자, circle이라고 한번 입력해 보면 자, circle indicator라고 하는 게 보이죠? 자, 세 개나 보이네요. 그죠? Indicator 2, 3가 보입니다. Indicator 3로 한번 해볼까요? 엔터 쳐보면 이렇게 되고요. 자, width라고 하는 거는 match parent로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height라고 하는 거는 직접 한번 적용을 해봅니다. 48dp라고 한번 입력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속성을 더 넣어 보도록 합니다. 여기에 안드로이드 땡땡 해서요. 자, layout gravity라고 하는 게 이 indicator라고 하는 게 크기가 작은 상태에서 자, 위치를 정렬하는 거죠. 위치를 잡아주는 겁니다. Gravity라고 해서 이걸 bottom으로 하면 아래쪽에 가서 붙게 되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circle indicator를 소스에서 쓰겠다라고 하면 id를 붙여줄 수가 있겠죠. 일단 id 붙여주는 거는 여기다가 입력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자, 디자인 화면으로 가서 할 수도 있습니다. Id를 이제 XML 원본에서 붙여준다라고 하면 안드로이드 땡땡 id라고 한 다음에 at plus id 슬래시 그 다음에 여기다 id를 붙여줍니다. 여기다가 indicator 이렇게 붙여줄 수가 있겠죠. 우리가 이제 여기 그 디자인 화면에서 속성으로 넣어줄 때는 요것만 입력을 하죠. 근데 XML 원본에서 넣어줄 때는 at plus id 슬래시까지 이렇게 붙여주셔야 됩니다. 자, 요 XML 원본을 우리가 이렇게 자, 편집을 하게 될 경우가 자, 실무에서는 자주 생기게 되는데요. 요 들여쓰기라든가 이런 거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원본을 구분하기가 좀 쉽겠죠. 다시 이제 디자인 쪽으로 갑니다. 디자인 쪽으로 가면 자, 아래쪽에 indicator라고 하는 게 이렇게 위치를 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전부 다 이제 하얀색으로만 표시가 되니까 눈에는 잘 보이지는 않죠. 자, 눈에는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구성이 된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버튼 같은 경우에 1, 2, 3으로 되어 있는데요. 버튼에 텍스트만 좀 바꿔보겠습니다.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여기 안에 fragment도 변경해 주겠다라고 했죠. 그래서 텍스트를 요거는 첫 번째 화면, 자, 이렇게 하고요. 요거는 두 번째 화면, 요거는 자, 세 번째 화면이라고 하는 글자가 표시되도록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소스 코드로 가볼까요? 자, main activity.kt로 가서 요 각각의 기능을 한번 부여를 해보도록 합니다. 자, 우리 view pager 설정하는 게 이 onCreate 안에 있었죠. 그러니까 이 activity라고 하는 화면이 우리 눈에 보이기 전에 메모리에 만들어졌을 때 onCreate가 한번 실행했다가 끝나게 되는데 그때 설정을 해주게 되는 거죠. 자, view pager가 있으면 view pager 설정하는 거 아래에다가 자, indicator라고 하는 게 우리가 추가한 자, indicator 아래쪽에 지금 어떤 게 선택되고 있는지를 알려주고 있는 거죠. 이것 점 set view pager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view pager라고 하는 게 있나 한번 볼까요? 그건 없네요. 그죠? 속성으로는 없고 set view pager라고 하는 함수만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pager를 설정해 주면 indicator가 이제 view pager가 상태가 바뀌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indicator라고 하는 게 있으면 이것 점 자, create indicators라고 하는 게 있고요. 여기에 3이라고 넣어주면 그 다음에 0이라고 넣어주면 자, indicator를 3개를 만들고 우리가 3개를 보여줄 거잖아요. 그 다음에 현재 0, 첫 번째 거를 보여준다라고 하는 걸 설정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indicator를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이 indicator에 대해서 우리 여기 저기 페이지가 바뀔 때 그때 자, indicator도 같이 바뀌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ndicator라고 하는 게 있고 이것 점 자, animate page selected라고 하는 게 있어요. 여기다가 자, 포지션 넣어주면 지금 현재 indicator의 인덱스 값이 포지션으로 넘어오게 되죠. 자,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까지 하면 indicator 설정이 끝나는 거고요. 자, 이제 버튼을 눌렀을 때, 자, 버튼 점 set on click listener라고 하고요. 그때 자, pager가 첫 번째 버튼이니까 첫 번째 fragment가 보이도록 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에 current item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여기에 인덱스 0을 할당해 주면 자, 첫 번째 버튼 눌렀을 때 첫 번째 fragment가 보이고요. 두 번째하고 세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버튼 2, 버튼 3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 인덱스 1, 인덱스 2를 current item이라고 하는 속성에 할당해 주면 그때 그 fragment가 보이게 되는 거죠. 자, 한번 실행해 볼까요? 자, 어떻게 실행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봅니다.
자, 우리 view pager라고 하는 거를 지금 기능을 더 넣어보고 있는 건데요. 자, 이렇게 하면 아래쪽에 이 indicator 모양이 보이고 있죠? 자, 이렇게 바꿔보면 자, 아래쪽에 indicator도 같이 변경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신기하죠? 예, 이걸 위해서 우리가 자, 소스 코드에서 몇 가지 설정을 더 넣어줬다라고 하는 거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위에 자, 버튼이 있는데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하면 아래쪽에 view pager가 따라서 바뀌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current item이라고 하는 속성을 바꿨을 때 이렇게 하는 거고요. 꼭 탭처럼 움직이죠. 그래서 실제로 이게 이제 탭 대신에 이렇게 구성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애니메이션도 되고 하니까 좀 더 예쁜 모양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자, 이거는 뭐 여러분이 화면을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 좀 달라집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영화 앱을 실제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필요한 화면 구조, 그 화면 구조를 만들 때 필요한 것들을 같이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view pager, 그 다음에 바로가기 메뉴, 자, 그 다음에 fragment에 대한 내용들 좀 잘 알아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하단 탭. 자, 여기까지 하면 화면의 기본 구조를 만들 수 있는 준비가 됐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좀 더 자세하게 알려고 하면 그거 외에 다른 것들이 필요할 수 있겠지만 영화 앱의 기본 구조를 만드는 데는 이 정도까지만 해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꼭 영화 앱이 아니라 다른 데도 이게 적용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연습을 다 해봤으니까 이제 자, 두 번째 장부터는 영화 앱을 직접 이제 만들어 가도록 할 겁니다. 레이아웃부터 만들어 갈 텐데요. 우리 2장부터 하나씩 진행을 할 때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은 여러분이 정말 차근차근 아니면 다시 그 조금 조금씩 진행하면서 그걸 계속 반복하면서 익숙하게 만들어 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 다시 한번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